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27장 34절에서 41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27장 34절에서 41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질러 슬피 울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삭이 이르되 네 아우가 와서 속여 네 복을 빼앗았도다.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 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삭이 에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우고 그의 모든 형제를 내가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내 아들아 내가 네게 무엇을 할 수 있으랴. 에서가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아버지가 빌 복이 이 하나뿐이리이까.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고 소리를 높여 우니 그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네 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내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 버리리라 하였더라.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저희가 주님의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열어주시고 주님의 진리로 가득 채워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을 통해 축복의 깊은 의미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이를 실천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축복의 은혜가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에게 흘러가게 하시고 그들의 삶이 주님의 계획 안에서 번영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가 성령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뜻 안에서 온전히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입술을 통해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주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꽃 때문에 <laughs> 안 보이는데요. 네. 오늘은 영적 축복의 영적 힘, 하나님의 은혜와 운명을 부여하는 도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축복과 저주는 단순히 말 이상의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성경에서 축복은 하나님과의 은혜와 번영을 나타나는 영적 작동 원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읽은 창세기 27장 34절에서 41절에 모두가 아시는 내용일 것입니다. 에서가 아버지 이삭의 축복을 받지 못했을 때 그는 어땠나요? 그는 기쁨, 슬픔과 분노를 느꼈습니다. 그는 내게도 축복하소서, 내게도 오 나의 아버지여 라고 외치며 아버지의 축복을 간절히 갈망을 했습니다. 이것은 축복이 단순한 말의 이상의 영적의 힘을 지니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축복은 단순히 좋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운명을 부여하는 정말로 강력한 영적 도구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현대 사회에서는 부모의 축복의 중요성을 잃어버렸습니다. 많은 부모들이 자녀들을 칭찬하거나 격려하는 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축복이 단순한 칭찬 이상의 것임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축복은 자녀의 정체성, 운명을 확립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축복은 자녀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받고 살아갈 수 있는 영적인 도구라는 것입니다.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는 축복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에서는 축복을 받지 못했을 때 깊은 상실감을 느꼈고 이는 그의 삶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반면에 야곱은 축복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가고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 되는 운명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축복이 단순히 개인의 삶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세대와 또한 민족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을 우리가 보여줍니다. 오늘날 우리는 부모의 축복의 중요성을 회복해야 합니다. 축복은 자녀의 정체성과 운명을 확립하는 데 필수적이고 이를 통해서 자녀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번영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축복은 고대의 길이라는 것을 여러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축복은 단순히 오래된 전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고대 이스라엘은 부모의 축복이 자녀의 삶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단순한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고 약속을 전달하는 영적 행위였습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 6장 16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기에 옛적 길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축복의 중요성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옛적 길, 단순히 오래된 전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하신 방식, 즉 모든 세대에 적용되는 보편적이고 영적인 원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부모가 자녀를 축복하는 것이 자녀의 삶을 준비시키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축복은 자녀가 성인기로 전환하는 데 필요한 정체성과 운명을 확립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이것은 단순히 문화적인 전통이 아니라 하나님 창조의 질서에 뿌리를 둔 영적인 원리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부모들이 자녀들을 직업적으로 준비시키는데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있지만 고대의 전통은 자녀의 정체성과 그리고 운명을 확립하는 데 중점을 둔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통은 축복은 단순히 격려의 말이나 응원이 아닙니다. 자녀가 성인이 되고 전환하는 이 과정에서 영적인 힘과 방향성을 제공하는 중요한 역할이 된다는 것입니다. 축복은 자녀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목적을 부여하는 행위입니다. 그들의 존재와 미래에 대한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자녀가 자신의 정체성을 깨닫고 삶의 여정에서 하나님의 계획과 의도를 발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과정입니다. 결국 축복은 단순히 현재의 격려가 아니라 자녀가 성숙한 성인으로 성장하며 자신의 운명을 이뤄가는 데 필요한 영적 기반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통은 자녀에게 내면적인 성장과 삶의 방향성을 형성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유대인들 들어보셨죠? 그들의 성인식이 있습니다. 어떤 성인식을 치르고 몇 살에 치를까요? 그리고 여자는 몇 살? 다릅니다. 몇 살일 것 같아요? 12살이라고 합니다. 먼저 치르고 더 성숙해서 그런지 12살, 남자는 13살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바르 미츠바라는 의식을 통해서 자신이 남자가 되었음을 선언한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전통이 아니라 소년이 성인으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아주 중요한 순간입니다. 이 의식을 통해서 소년은 자신이 더 이상 어린아이가 아니라 공동체의 일원으로 책임을 지는 성인임을 깨닫게 된다고 합니다. 이것은 이 축복은 단순한 말 이상의 영적인 힘을 보여줍니다.
단순한 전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방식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고대의 길, 전통의 길, 하나님의 방식을 우리는 회복해야 합니다. 부모로서 자녀를 축복하는 것이 단순히 그들을 이 땅 가운데 좋은 직장, 좋은 학교를 통해서 격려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이 누구와 관계가 있어야 되냐면 하나님의 은혜와 목적의 관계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축복은 무엇일까요? 1월 29일이 어떤 날이죠? 설, 예, 한국 고유 명절 설입니다. 한국에서 새해 되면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시간들이 많습니다. 또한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면서 함께 모이는 명절입니다. 그때 뭐가 빠질 수가 없죠? 예, 세배와 함께 또 덕담이라는 것을 합니다. 덕담을 할 때 어떤 이야기를 많이 하시나요? 어떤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예, blessing인데 문장으로 하면 올해는 건강하고 하고 싶은 모든 일이 잘 되길 바란다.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가라. 그런 것들을 참 많이 합니다. 그리고 그런 얘기하면서 뭘 주죠? 세뱃돈을 줍니다. 이 돈을 좋은 데에 쓰고 새해에는 더 큰 복을 받으라는 축복의 말, 그리고 덕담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에 대해서 집중하고 자신감을 가져라 하는 이야기를 하고요. 그런 다음에 조금 더 시간을 갖는 가정은 뭐냐면 새해 자녀들하고 목표를 같이 세우고 감사함을 나누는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이때 설날에 어떤 걸 선물을 주죠? 세뱃돈과 함께 새해잖아요. 새해에 새 옷을 선물한다고 합니다. 네, 새 옷과 그리고 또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실 수도 있지만 자녀가 좋아하는 음식들을 만들어주는 축복의 행동이 있습니다. 너무 자연스럽게 하다 보니까 세배하고 덕담하고 또한 새 옷 사주고 그리고 좋은 음식 해주는 것을 설날로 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축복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축복은 자녀의 영적인 그리고 감정적으로 성인으로 해방시킨다는 표시입니다. 만약에 이 성인식과 이런 축복이 없으면 아이는 나이가 들어도 커도 어린 아이같이 생활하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를 통해서 정체성과 운명을 확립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격려 이상의 강력한 힘을 지닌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녀가 자신의 정체성과 사명을 깨닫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부모가 해야 됩니다.
그것이 없으면 자녀들의 정체성은 어디로 갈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3장 21절에서 23절을 함께 보시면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일 것 같아요? 누가 누구에게 한 말씀일까요? 네, 세례를 받으신 후에 이런 음성이 들렸다고 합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향한 축복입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자신의 정체성과 사명을 확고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 축복이 단순히 잘해라, 뭐해라 하는 격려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확증하고 영적인 힘을 부여하는 도구임을 보여줍니다. 오늘 읽은 창세기의 말씀처럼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을 전하는 사건은 자녀의 미래와 운명에 부모의 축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그냥 문화적인 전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신 것입니다. 창조의 질서를 통해서 뿌리를 둔 영적 원리입니다. 부모의 축복은 자녀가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는 돕는 역할을 합니다. 자녀가 어린아이 시절을 마무리하고 성인기로 전환하는 데 필요한 영적인 것을 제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목적을 가리켜야 되고요. 자녀들에게 알려줘야 합니다. 만약에 이런 과정이 없으셨다면 그 과정을 밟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녀의 삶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를 초청하는 강력한 영적 도구가 바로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자녀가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힘이라는 것입니다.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자녀들을 축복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이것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고 그 계획을 이뤄가는데 중요한 기반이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부모의 축복은 자녀들에게 사랑과 지지를 전달하는 동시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계획과 특별함을 전하는 영적인 행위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에게 어떤 축복의 말을 해야 할까요? 덕담은 우리가 잘 알고 있었던 내용입니다. 요번에는 만나서 자녀들에게 또한 손주, 손녀들에게 꼭 이런 말을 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특별히 창조하셨고 너의 삶에 놀라운 계획이 있음을 믿는다 라고 이렇게 자녀들에게 또한 손주, 손녀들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이며 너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것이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까먹으시면 저한테 연락해 주시면 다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릅니다. 건강하고 좋은 대학 가고 돈 많이 벌고 했던 것과 다르게 이제 우리의 축복, 덕담은 뭐와 관계가 되냐면 하나님께서 너를 특별하게 창조하셨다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다 바꿀 필요 없습니다. 만날 때마다 아이들을, 자녀들을 또한 손주, 손녀들을 이렇게 축복해 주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자녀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또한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성경은 축복이 자녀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목적을 부여하는 도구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축복이 없는 자녀는 자신의 정체성과 운명을 찾기 위해서 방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모의 축복이 자녀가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에 대해서 존재하는지에 대한 확신을 심어줍니다. 자녀가 삶의 방향을 설정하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자신의 역할을 발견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너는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을 위해 창조되었고 너의 삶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이라고 축복한다면 그 자녀는 자신의 삶에 대한 목표와 방향을 더 명확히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축복 없는 자녀는 자신의 정체성과 운명을 찾아다니기 위해서 방황합니다. 그러다가 세상의 기준에 따라 자신의 가치를 정의하려고 할 수 있습니다. 축복은 자녀가 어린 시절을 감정적으로 잘 마무리하고 성인기로 전환하는 데 필요한 영적인 힘을 제공합니다. 그게 나이가 상관이 없습니다. 이런 축복의 과정을 통해서 성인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격려뿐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목적을 알려주는 이 상황입니다.
축복은 결혼식과 비슷한 역할을 합니다. 결혼식 때는 어떨죠? 독신의 생활에서 감정적으로 마무리하고 결혼 생활로 전환하는 의식입니다. 결혼식은 단순히 두 사람이 결혼했음을 선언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새로운 삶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마찬가지로 축복은 자녀가 어린 시절을 잘 마무리하고 성인으로 전환하는 데 필요한 의식입니다. 한 아버지가 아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이제 성인이 되었고 나는 너를 믿는다. 하나님께서 너를 위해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며 너는 그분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축복하면서 이 말은 자녀들에게, 아들들에게 단순히 격려 이상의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이는 아들이 자신의 정체성과 운명을 확립하고 성인으로서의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돕게 된다는 것입니다. 부모의 역할, 공동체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그냥 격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축복과 공동체의 축복을 통해서 그 다음 세대들이 결정이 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격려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의 은혜, 목적을 연결시키고 또한 그들에게 알려준다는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중요한 전환점이 많이 있습니다. 졸업이 있고요. 또 결혼이 있고 매년 매년 학년이 올라가는 그런 시점이 있습니다. 새로운 직업을 찾을 때, 이직할 때도 이런 시간이 너무나도 축복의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축복이라는 것은 나 자신을 알게 되는 시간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존재하는지 그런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축복을 통해 자녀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번영할 수 있도록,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이제 자녀의 자녀들이 있죠. 손주들이 있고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고 교회 안에서 한 공동체 속에서 그 자녀들을 바라볼 때 이런 축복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축복해야 할까요? 그리고 언제 해야 할까요? 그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의 역할이 되게 중요한 것을 유대인의 이런 성인식을 통해서 많이 깨닫게 됩니다. 예전에 성경에서 보면 누가 누구를 축복했죠? 엄마가 했나요? 아빠가 했나요? 아빠가 합니다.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 축복은 주로 아버지의 역할로 간주되어 있습니다. 아버지가 무뚝뚝하잖아요. 그런 무뚝뚝한 상황 가운데 축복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지 모르는 가운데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자녀의 정체성과 운명을 확립하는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창세기의 그 말씀, 이삭의 아들을 향한 또한 그 다음 세대를 향한 축복들을 결국은 미래를 결정한다는 것이 있습니다. 자녀들이 다 잘 되길 바라시죠. 하나님을 믿고 잘 섬기길 바라는 마음이 있는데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바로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축복하셨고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있단 그것을 지금 상황에서 그런 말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모두가 비슷할 것입니다. 부족한 부분만 보이지만 하나님의 축복으로 축복의 말씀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랬을 때 너무나도 다른 상황이 있습니다. 성 정체성도 변하고 바꾸고 싶은 자녀들도 미국에도 한국에도 전 세계에 퍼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부모의 역할, 아버지의 역할, 어머니의 역할에 많이 상처받은 자녀들이 본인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으로 알 수도 있습니다. 그들이 왜 이렇게 됐을까? 먼저 부모의 세대부터 반성하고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부모의 입에서 나온 것이 축복은 하고 싶은데 잔소리와 저주가 된다고 하면 그것을 듣는 자녀들에게는 너무나도 힘든 시간이 돼서 그러면 나는 다른 성으로 살아볼 거야 하는 마음도 품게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자녀들을 보고 어린아이들을 볼 때 그 역할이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자식만, 내 자녀만뿐만 아니라 만나는, 함께하고 함께 밥을 먹는 그 자녀들 가운데도 우리의 축복의 말이 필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생일과 졸업과 새 학기가 변할 때마다 그들은 많이 힘들어합니다. 새로운 친구들, 새로운 환경 가운데 공부와 스트레스가 있을 때 이런 힘든 이 과정 가운데 축복을 통해서 그들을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공동체적으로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부모의 축복 그리고 어르신들의 축복은 자녀의 정체성과 다음 세대의 정체성과 운명을 확립한 데 있다는 것입니다. 이 고대의 길이란 하나님의 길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자녀들과 다음 세대를 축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부모로서, 조부모로서 자녀들을, 손주들을, 공동체, 교회의 자녀들을 의식하며 또한 축복하는 시기를 갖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정체성과 운명을 확립할 수 있고요. 어린아이에서 성인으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축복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이 안에 가사 가운데 주 네게 축복하사 주 너를 지키시고.